와. 아, 테란전이 답이 없는데 이거 저거 하면. 아니요, 저는 동네 스타 유저 출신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엄니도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나도 7연승 3만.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엄니도님. 아, 고맙습니다. 근데 지금 개빡치네. 아. 이번 상대는 38승 3패고요. 테란입니다. 다음 판은 탱탱볼 대기 중이고요. 자, 그 강태환 얘기 그만하세요. 제 조종은 적은데. 아, 아씨. 아.
와, 이걸 이긴다고? <laughs> 말도 안 돼, 씨. 와, 나 나갈라 그랬었는데.
아씨. 오케이! 우! <laughs> 와, 38승 3패 이겼다. 오케이. 와, 오, 오, 다행이다. 와, 씨. 진짜 뮤탈 한 부대가 다 했네. 와. 상대 딱 방심한 타이밍에. 와. <clears throat> 상대 전적 38승 3패였습니다. APM도 빠르고. 내가 진 게임인데 거의? 와, 이걸 이기냐? 야, 씨, 이거 완전 당했다. 와. 언제 들어온 거야 이거? 잠깐만. 언제 들어왔지? 와, 나 못 봤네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정찰 뭐야? 와, 방풀까지 했네. 와, 씨. 와. 와. <laughs> 방풀들이 너무 억울하다고? 방풀 맞는데? 근데 방풀 해도 무효 안 해요. 예, 그냥 제가 이겨야죠. 이거 지면 진 거야. 이렇게 져도. 방풀이죠, 이거는. 와, 진짜 씨. 아주 그냥.
브로게 파이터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이러니까 내가 모르지. 이 타이밍에 barrack이 안 지어지거든.
반지철철 멋지네 뚜까야.
이러니까 내가 알 수가 없지. 왜냐면 SCV 들어온 걸 못 봤거든. 와, 근데 이건 솔직히 무효급이긴 해. 왜냐면 정상적인 게임이 아니잖아. 와, 씨. 그치, 이거는 미션 주신 분께 아마 자문을 구하지 않았을까요? 이거는 좀 너무 저거잖아. 승부의 가장 중요한 전략이 그게 방풀로 인해서 가능한 거니까. 이건 너무 저거잖아. 근데 이걸 이겨? <laughs> 아, 우리 브로게 파이터님 만원원 감사합니다. 역시 드래곤볼 에너지 파!
와, 근데 이거 씨, 어떻게 이겼냐, 뚜까야? 나갈라다가 그냥 했거든요? 그냥? 와, 진짜 씨. 상상도 못했네, 이거. 와. 와, 이걸 어떻게 이겨. 와. 얘도.
추천은 공짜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추천은 공짜님 33개 감사합니다.
뚜까 살아있네 살아있어.
와, 사실 여기서 나갈라 그랬어요. 드론.
태욱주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겼지?
멋있었습니다 형님.
아, 여기서 컨 안 한 게 좀 컸다. 아, 우리 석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걸 어떻게 이겼냐. <laughs> 절대 못 이길 게임이네, 이거. 와. 와, 씨. 일꾼 13마리. 테란. 와, 3커맨드 개방심했네, 얘. 그냥 아주 그냥. 근데 터렛도 지었는데? 와, 씨. 이거 어떻게 이겼지? 그냥 이거지. 천천히 가지고 놀자 이런 마인드였을걸? 이미 얘는 진다는 생각이 없어. 지금 약간 그냥 갖고 논단 마인드가 막 배틀 뽑는다는 생각으로 지금 그러고 있었을걸. 지금 탱크 타이밍도 빨라요, 여러분들. 이게 탱크 개빨라요. 드론 죽이고 나서도 탱크 빠르고 터렛까지 지으면서 오는 거라서. 아, 근데 마린 사업을 안 눌렀구나, 얘가 실수로. 와, 뮤탈 씨, 4마리야, 4마리. 이거 미션 아니었으면 포기했다, 솔직히. 개사기하고 나갔다, 이거. 미션 아니었으면. 와. 근데 여기서 얘가 들어와줘서 좋았어. 이게 여기서 좀 많이 먹었어요. 여기서.
해킹님 슈퍼채팅 10,000개 감사합니다.
와, 여기서 뮤탈 지렸다. 아이고, 우리 헤이킹님 또 10,000원 감사합니다. 마린 사업을 안 눌렀나봐. 아, 우리 헤이킹님 감사합니다. 10,000원 감사합니다. 마린 사업이 그니까 포기 안 하니까 이게 되네. 와. 와. 뮤탈 씨. 와우. 와우. 얘 깜짝 놀랐을걸? 원래 레이스 뽑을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이거 게임 이상해지니까 뽑은 거야. 와, 이게 씨.
와, 뚜제동이었다. 아, 마린 사업 이제 눌렀네. 아, 이건 근데 운이 사업 돼 있었으면 졌을 거다 아마. 마린이 얼탄 이유가 컨트롤을 안 해서도 그런데 사업이 안 돼 있었구나. 아니요, 이거 M컨이 M컨. 와, 뚜까야, 이걸 이겼냐? 와, 오. 아, 우리 감사합니다. 또 우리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우리.